안녕하세요. 종이접기 강사 박명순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여러분들과 만나서 반갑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과 또 즐겁게 종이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우아한 백조를 한번 종이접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러면 색종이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줘 보세요. 색종이를 한 장을 색상 있는 부분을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 이렇게 세모접기 반을 해줍니다. 요 선과 끝선과 끝선을 잘 연결해줘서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세모접기 한 것을 이렇게 펴주셔서 또 반대편도 세모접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반을 선과 선을 잘 연결해서 이렇게 세모접기를 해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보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죠? 그럼 요 선에 맞춰서 요 선이, 요 끝선이 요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그럼 세모접기가 돼요. 그럼 이 세모접기가 종이접기에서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합니다. 접는 방법이 아이스크림 접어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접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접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편도 요 선이, 끝선이 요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자, 여기 모서리를 잘 접어주세요. 잘 접어주세요. 자, 여기 요 모서리를 잘 접어서 이렇게 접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이제 이렇게 접었으면 반대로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 주셔서 또 요 선에 맞춰서 또 요 선이 요 선에 맞춰서 또 접어줍니다. 그러면 또 아이스크림 접기가 돼요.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래서 꾹꾹 눌러주시고 또 반대편도. 자, 여러분 천천히 해보세요. 자, 반대편도 이 중심선에 맞춰서 또 접어줍니다.
자, 이렇게 접었습니다. 이렇게 접었으면 요 끝에 선이 요 선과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시고 꾹꾹, 이게 두꺼우니까 손바닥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백조의 부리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백조의 부리는 여기 선 있죠? 요 선에 맞춰서 한번 이렇게 접어보세요. 접어 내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반을 접어줍니다. 반을 접어주면, 자, 이렇게 모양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나왔죠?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돌려서, 자, 이 부리를 잡고 이걸 이렇게 올려줘 보세요. 올려주면 이렇게 올라가죠? 올라가는 선에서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. 비스듬하게. 요 선이 비스듬하죠? 그래서 이렇게 접어 꾹꾹 눌러줍니다. 요 아랫부분을 접어 눌러주시고, 또 여기 이제 부리 있죠? 요 부리를 여러분들이 잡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려주세요. 올려주셔서 요 선에서 꾹 눌러주세요. 눌러주면 백조의 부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게 백조, 한 마리의 백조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보세요. 됐죠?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서 백조를 여러 마리 백조를 만들어 보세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접어봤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또 한번 복습하는 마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한 장 더 접어볼까요? 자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상으로 한번 준비해 보세요. 색상 있는 부분을 바닥에 내려놔 주시고, 자, 세모접기를 반을 해줍니다. 천천히 해보세요. 세모접기를 해줄 때 여기 선이 딱딱 맞았죠? 그러면 거기에서 손가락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옆으로 이렇게 가면 세모접기를 쉽게 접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접었죠? 자, 그러면 이번에 펼쳐주셔서 또 이 선을 또 한번 접어줄 거예요. 자, 또 여기 선과 선을 잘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접어줍니다.
이렇게 접어서 펼쳐주시고 또 요 선에 맞춰서 또 세모 접기를 해줍니다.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했죠? 자, 선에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었습니다. 됐고, 그 다음 반대편도 또 이 선에 맞춰서 먼저 모서리를 잘 이렇게 해보세요. 모서리를 잘 만져주세요. 이렇게 잘 맞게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중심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접어졌죠? 자, 이렇게 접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것을 다시 뒤집어 주세요. 뒤집어 주셔서 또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요 끝선이 요 중심선에 맞춰서 또 접어줍니다. 그러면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했죠? 그래서 이것도 요 모서리를 잘 이렇게 만져주세요. 이렇게 잘 만져주셔서 자, 이렇게 접었습니다. 자, 접을 때 이게 누를 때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반대편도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자, 또 모서리를 여기 모서리 위에 있는 부분을 잘 접어주세요. 잘 여기가 힘들죠, 여러분들? 여기가 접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살살살 이렇게 만져주면서 이렇게 접어봅니다. 자, 그래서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접었습니다. 접었으면 이것을 또 요 모서리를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 올려줍니다. 접어 올려줬어요. 이렇게 접어 올려줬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부리를 만들 거예요. 부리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 선 있죠? 요 선에 맞춰서 여기 선, 요 선에 맞춰서 부리를 이렇게 접어 내려주세요. 부리를 이렇게 내려 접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접어줬죠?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집어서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을 접으면 이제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이것을 다시 돌려서 이제 이 부리를 잡고 올려줍니다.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잠깐만요. 이렇게 올려주면 이게 딸려 올라오죠? 그러면 비스듬할 때 여기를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자, 꾹 눌러주시고 또 부리를 또 위로 살짝 올려서 여기에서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부리가 나왔죠? 그래서 백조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백조를 한번 접어봤습니다. 또 다음 시간 여러분들 만날 때까지 안녕.